안녕하세요. 호남지방통계청입니다. 통계조사원 지원 절차를 안내하겠습니다. 1번 나라통계 운영 홈페이지 회원가입입니다. 크롬 브라우저 사이트에 나라통계 운영 홈페이지 링크 www.narastat.kr을 입력해주세요. 크롬 브라우저에서 팝업 창이 안 뜬다면 설정, 개인정보 및 보안, 사이트 설정, 팝업 및 redirection, 사이트에서 팝업을 전송하고 redirection을 사용할 수 있음을 확인해주세요. 나라통계 운영 홈페이지는 크롬 또는 엣지 브라우저에 최적화되어 있으므로 인터넷 익스플로러 브라우저를 이용하실 때 일부 기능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. 나라통계 운영 홈페이지입니다. 우측 상단에 있는 모집 공고 지원 회원 로그인을 클릭해주세요. 로그인하기 전에 회원가입을 클릭해주세요. 첫 번째, 자료 수집 및 정보 제공 약관에 동의해주세요. 정보 제공 약관 동의는 선택입니다. 두 번째, 실명 확인 전화번호 혹은 아이핀을 통해 본인임을 인증해주세요. 세 번째, 아이디와 비밀번호, 생년월일, 전화번호 등 정보를 입력해주세요. 향후 통계조사에 지원할 때 등록 정보가 연동되오니 반드시 사진을 포함해서 정보를 등록해주세요. 사진은 증명사진 3.5 곱하기 4.5cm로 통계조사원증 발급용입니다. 공고 알림 문자 수신 및 공고 관심지역의 경우 근무 희망지역을 지정하면 해당 지역의 모집 공고 등록 시 알림 문자가 발송됩니다. 등록을 클릭하면 회원가입이 완료됩니다. 2번 통계조사원 모집 공고 확인입니다. 하단의 모집 공고 더보기 또는 모집 공고 지원 바로가기를 클릭해주세요. 공고 유형과 진행 상태 등 검색을 통해 모집 공고에 대한 정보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. 모집 공고에서 명시된 자격 요건, 모집 인원, 계약 기간 등 내용 및 첨부 파일을 확인하고 신청하기를 클릭해주세요. 회원가입 절차에서 등록한 정보가 연동됩니다.
지원 분야를 선택해주세요. 첨부 파일을 클릭해서 자기소개서 파일을 등록해주세요. 경력사항 및 자격증을 추가해주세요. 주의사항을 확인하고 지원을 클릭해주세요. 지원 현황을 클릭하면 지원한 공고의 접수 정보 및 합격 여부를 확인할 수 있으며 접수 취소가 가능합니다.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자주 하는 질문을 참고하거나 해당 조사 담당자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통계조사원 지원에 적극 참여 바랍니다.